아도니람 저드슨. 한 영혼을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린 사람, 비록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버마에 남겠습니다. 버마의 새벽 공기에는 여전히 열기와 고독이 함께 머뭅니다. 안개가 사원을 감싸고 띄엄띄엄 들려오는 승려들의 염불소리가 어둠을 깨우는 그 시간, 한 선교사는 누구도 걷지 않으려 하던 그 길 위에서 수십 년 동안 홀로 버티며 걸어갔습니다. 그의 이름 아도니람 저드슨, 버마 최초의 복음 전도자이자 성경 번역가, 그리고 수많은 눈물의 씨앗을 뿌린 사명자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생애를 다시 따라 걸어가 보려 합니다. 1788년 미국 매사추세츠, 새벽부터 들판에 물안개가 깔리던 작은 마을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는 또래에 비해 유난히 눈빛이 맑고 이해력이 뛰어났으며 라틴어와 수학을 몇 번만 가르쳐 주어도 빠르게 익혀버리곤 했습니다. 부모는 이 아이가 언젠가 큰일을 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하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는 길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청년이 된 저드슨은 대학에 진학하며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엘리트 계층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토론을 즐기고 철학을 탐구하고 자기 힘으로 진리를 찾고 싶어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무신론자 친구 이임스를 만나게 됩니다. 이임스는 놀라울 정도로 논리적이었고 또 매력적이었습니다. 저드슨은 그의 사고방식에 빠져들며 어린 시절 신앙을 하나둘씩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자신의 지성만이 삶의 기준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행 중에 한 여관에서 묵게 되었습니다. 옆방에서 신음과 숨이 끊어져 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밤새 이어진 고통스러운 신음 끝에 찾아온 죽음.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여관 주인에게 들은 한마디. 젊은 손님이 밤새 죽었습니다. 이름이 이임스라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드슨의 심장은 얼어붙었습니다. 그토록 신념 있게 무신론을 말하던 친구가 그렇게 홀로 죽어가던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그의 영혼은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때부터 어딘가에서 끊어졌던 하나님의 음성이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다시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드슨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님, 제가 어디로 가야 하겠습니까? 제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 기도는 단순한 회개의 기도가 아니라 평생의 방향을 바꾸는 새로운 출발이었습니다. 신학교에 입학한 그는 세계 곳곳에서 여전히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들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다 건너 미지의 땅들, 그곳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본 적조차 없는 이들이 수백만 명. 저드슨의 마음에는 그들을 향한 뜨거운 불이 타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결심합니다. 저는 외국 선교사로 가겠습니다. 미국 역사상 최초의 해외 선교사, 그의 여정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 즈음 저드슨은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앤 헤슬턴. 뛰어난 지성과 함께 깊은 신앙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고난이 가득한 선교사의 삶을 감당하기에는 너무도 젊고 아름다운 여인이었지만 그녀의 눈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저드슨은 솔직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평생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병들고 추방되고 심지어는 홀로 남겨질 수도 있습니다. 앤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을 제가 함께 가겠습니다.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드디어 미국을 떠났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망망대해 위에서 폭풍우와 병, 식량 부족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러나 저드슨은 그 배 안에서 이미 버마어 문법서를 펼치고 새로운 언어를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마 사람들에게 전하려면 먼저 그들의 언어를 배워야 한다. 그 생각 하나로 그는 밤늦도록 공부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버마는 당시 외국인을 환영하지 않는 땅이었습니다. 이방인은 의심의 대상이었고 정치적 긴장과 전쟁의 기운이 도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발을 디딘 순간 저드슨의 마음은 이상할 정도로 평안했습니다. 이곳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땅이다. 버마어는 그가 평생 본 적 없는 난해한 언어였습니다. 글자 모양은 복잡하고 억양은 생소하며 문법 체계는 유럽 언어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언어 스승에게 발음을 배우고 밤에는 램프 불빛 아래 앉아 하루 동안 배운 내용을 문법책으로 정리하며 다시 점검했습니다. 그가 기록한 노트는 수백 장이 넘어갔습니다. 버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면 그들의 언어를 먼저 이해해야 한다. 그는 언어 하나에도 영혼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첫 번째 버마어 전도지. 탁자 위에 올려진 얇은 종이 한 장은 버마 복음화의 첫 불씨였습니다. 그는 그 작은 종이를 바라보며 오랫동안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조용하던 선교지에 비명이 울렸습니다. 문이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버마 병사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영국과 버마의 전쟁이 벌어진 상황에서 그는 영국 스파이라는 누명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는 쇠사슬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맨발로 질퍽한 흙길을 끌려가며 얼굴에는 공포와 참담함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를 버리지 마소서. 감옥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고문이 이어졌습니다. 저드슨의 발목은 위로 묶였고 몸은 뒤집혀 머리가 땅에 닿을 정도로 매달린 채 밤마다 극심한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감옥에는 벌레, 열기, 악취가 가득했고 죄수들은 하나둘씩 죽어나갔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만 마음속으로 성경 구절을 외우며 버텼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아픈 것은 감옥 밖에서 기다리는 한 사람, 아내 애니였습니다. 그녀는 얼룩진 치마를 입고 더러운 감옥 문 앞에 서서 매일같이 남편에게 음식을 전했습니다. 병들고 지쳐가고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었지만 그녀는 단 하루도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버마 사람들조차 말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신의 것이다. 21개월의 지옥 같은 시간이 지나 전쟁이 끝나고 그는 마침내 풀려났습니다. 햇빛을 처음 본 그의 얼굴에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더 깊이 무너뜨린 일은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앤이 오랜 고생과 병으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그녀는 남편의 사역을 위해 자신의 젊음을, 건강을, 삶을 모두 내놓았습니다. 저드슨은 그토록 아름답고 용기 있던 아내를 버마 땅의 붉은 흙 아래 묻으며 참지 못하고 울음을 쏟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슬픔은 그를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더 깊은 불꽃으로 변했습니다. 버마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남기리라. 그는 다시 책상을 앞에 두고 버마어 성경 번역을 시작했습니다.
눈물로 번역하고 통곡으로 필사했습니다. 그의 사역에는 앤의 숨결이 함께 남아 있었습니다. 1832년 마침내 버마 최초의 신약 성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는 책을 들어 올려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해 한 명이라도 당신을 알게 하소서. 그가 남긴 버마어 사전은 지금도 학자들이 참고하는 최고의 자료 중 하나입니다. 그는 단순히 선교사가 아니라 학자이자 언어학자였고 버마어의 체계를 정리한 첫 서양인이었습니다. 10년 넘게 씨를 뿌린 끝에 드디어 첫 번째 버마인 신자가 생겼습니다. 그 순간 저드슨은 자신의 모든 고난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뒤로 수십 개의 교회가 세워지고 수백 명의 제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오늘날 미얀마 교회의 기초는 바로 이 한 사람의 순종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1850년 긴 고난의 세월 끝에 저드슨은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씨앗은 오늘도 버마 땅에서 열매 맺고 있습니다. 그의 사명은 단순한 선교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 영혼을 위해 기꺼이 모든 것을 바친 사랑의 기록입니다. 아도니람 저드슨. 그는 죽었지만 그의 사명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